예, 안녕하세요. 그 왕과 사는 남자 연출을 맡은 Jang Hang-jun입니다. 우리 배우분들이 뭐 저 다 똑같이 너무 떨리고 지금 이제 막 시험 끝나고 막 진짜 채점하는 느낌이 듭니다. 제발 어, 저희와 비슷하게 예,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월 사일에 연휴 앞두고 개봉인데 뭐 기대하시는 관객 수랑 이제 공약 궁금하고요.
아, 관객수 공약?
개봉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기대하시는.
아, 예. 저는 뭐 사실 뭐 제가 뭐 관객 수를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좀 그 <laughs> 너무 좀 그렇고 <laughs> 그리고 그냥 뭐 모든 부분들 투자자분들이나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하나의 염원은 손익분기점을 넘고 우리를 믿어준 사람들에게 아우, 이 작품 하길 잘했다 라고 생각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손익분기점을 넘어 뭐 공약일지 뭘지 모르는데 뭐 여기 배우분들 중에 한 분이 뭐 삭발하시거나 뭐 그런 건 저는 상관은 없는데 어 아무튼 <laughs> 저는 저는 그냥 뭐 아무튼 간절히 예, 간절히 손익분기점을 향해서 어, 넘어서, 그리고 지금 어찌 보면 좀 침체에 빠져 있는 한국 영화계인데 예, 우리 영화가 음, 올해 한국 영화의 재도약에 어떤 조금이라도 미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감독님께 이준혁 배우 캐스, 님 캐스팅 관련해가지고 궁금합니다. 그 박지훈 배우님까지 되게 왕족의 웅장한 비주얼을 완성하신 것 같아가지고 보면서 좀 웅장한 마음이 들었는데 그 이준혁 배우님 편, 이렇게 편집하면서 같이 나란히 보시면서 좀 마음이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지화자를 외친 안재홍 배우님 캐스팅과 관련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뭐 금성대군 역을 맡았던 그 이준혁 배우는 사실 이제 금성대군이 굉장히 정의로운 인물이잖아요. 마지막까지 세종대왕의 아들들 중 마지막까지 단종을 끝까지 지켰던 왕족, 거의 유일한 대군 중에 한 명이거든요. 대군이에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조카 단종을 가장 예뻐했던, 그리고 가장 충신으로서 기능했던 이 그 왕자였는데, 이 캐릭터는 멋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실현되지 못할 정의를 꿈꾸는, 그리고 역사를 다시 역사의 물줄기를 다시 정방향으로 세우려는 올곧은 인물, 그리고 왕족의 기품을 가진 인물이 필요했었는데, 그때 이제 이준혁 씨를 캐스팅하자는 의견들이 나와서 아, 잘 됐다. 그래서 이준혁 씨께 시나리오를 드렸고, 이분이 또 흔쾌히 <laughs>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캐스팅한 후에 갑자기 또 나의 완벽한 비서가 터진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와, 이거 너무 운이 좋구나. 그래서 이준혁 씨가 갑자기 원래도 인기가 많으신 분이었는데 월드스타가 되셨어요.
그래서 오, 이건 정말 너무나 너무나 천운이다 라고 생각했고, 역시 뭐 영화 속에서 하시는 그 이준혁 씨의 그 어떤 태도나 그 발성 이런 것들도 너무나 감사했고, 어, 정말 좋은 캐스팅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다음 질문이 뭐였지요? 그
안재홍.
아, 지금 안재홍 씨는 제가 이제 리바운드라는 작품을 같이 하고 조금, 예, 좀 특별 출연, 예, 노루골 촌장 특별 출연으로 이제 아까 처음에 그냥 시나리오를 드리고 특별 출연 하나 해줬으면 좋겠는데 뭐가 하고 싶으냐고 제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냥 뭐 고민도 안 하고 노루골 촌장 하고 싶다고. 그래서 어 그러고 보니까 안재홍 씨한테 이렇게 약간 그런 수염을 달고 안재홍 씨가 옆에 잘 사는 어 그 마을에 촌장을 하면 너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유해진 씨와 또 되게 다른 색깔의 연기를 보여주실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되게 아, 이 안재홍 씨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너무 너무 재밌어 하시면서 이제 이 촬영을 임하셨던 것 같아요. 예, 뭐 그 저는 뭐 제가 계속 이제 후반 작업하면서도 이게 뭐에 대한 관객이 어떻게 봐줬으면 좋겠지라는 생각을 사실은 언뜻언뜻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실현되지 못한 정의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 예, 성공한 역모는 박수 받아야 하는가? 예, 실현되지 못한 정의는 잊혀져야 하는가? 그래서 단종의 죽음, 그리고 그 단종을 끝까지 지킨 충, 충신 엄흥도라는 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바가 아니었을까? 그런 것들을 관객분들이 보시면서, 어, 좀 느끼셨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